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하쓰토리입니다. 지금 밀린 그때 이제 조회수 어쨌든 저번에 구독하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매번 봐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는 거 알죠? 항상 감사드립니다. 거들려미하고 4월 월간 스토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가시죠. 첫 번째 제품은 와기의 빈티지 아키텍트 셔츠입니다. 이 와기라는 브랜드가 예전부터 익히 들어서 제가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감성이 좀 들어가서 감도가 높은 브랜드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한 번쯤 제가 도전을 해보고 싶었는데, 마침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패션 유튜버 토비님께서 콜라보레이션을 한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색감이 너무 이쁜 거예요, 이 셔츠가. 그래서 제가 그때 보라색 색감의 셔츠를 찾고 있었는데 이게 보니까 색상은 Sax Blue인데 조금 보랏빛이 돌더라고요. 그래서 보다 보니까 좀 이거 구매해보자, 그냥 도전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이 제품인데, 이게 보시면 실제로도 색감이 좀 오묘하게 파랑빛인데 보라색 느낌도 좀 나요. 그래서 이게 그런 제품이라서 제가 원했던 그런 감성에 딱 맞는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고요. 또 이게 원단이 보니까 일본 코튼 전문 섬유 회사에서 프리미엄 코튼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제가 느꼈을 때는 좀 많이 부드러웠거든요. 그래서 부드러운 느낌이란 빈티지함을 느꼈던 그런 셔츠입니다. 굉장히 좀 많이 가벼워요. 좀 많이 가볍고, 이거 저번에 입었을 때는 약간 부드러움이 저를 쫙 감싸는 그런 느낌이라서 오히려 집에 왔는데 옷을 벗기 싫었다, 그 정도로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 진짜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이제 여름에도 더운 거 조금 감수하고 팔 걷어서 입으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거 코디는 보통 블랙 스트라이프 그런 슬랙스나 아니면 이런 조직감이 나는 코튼 팬츠들 있잖아요. 그런 트라우저들, 그런 데다가 같이 매치하시면 아마 충분히 예쁘게 코디 가능하실 거예요. 이제 두 번째 제품은 유니클로 C의 브로드 클로스 오버사이즈 셔츠입니다. 이번 25SS 유니클로 C 제품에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잘 만들었다 생각하는 제품이 브로드 클로스 셔츠류거든요. 이게 이 셔츠뿐만 아니라 입고 있는 것도 반팔류인데 반팔이랑 긴팔이랑 색깔이 좀 여러 개 나왔어요. 근데 이게 그때는 못 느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사실 이 유니클로 C 컨텐츠 했을 때 그 이후부터 한 두 달 뒤인가 샀는데, 왜 샀냐면 이게 또 세일을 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49,000원인데 10,000원 할인해서 39,000원에 긴팔 셔츠를 구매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가성비로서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샀는데 이 옷을 입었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만족스러웠거든요. 그래서 나시랑 같이 매치했을 때도 너무 예뻤고 그냥 다 채우고 그냥 이런 뿔테 안경이랑 같이 매치하니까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이게 네이비 색감인데 진짜 아마 코튼 100일 거예요. 이것도 코튼 100에 그쵸? 그래도 약간 바스락거리는 그런 느낌의 셔츠여가지고 딱 제가 좋아하는 느낌으로 잘 나왔고요. 또 이 디테일적으로 보시면 버튼이 그렇게 또 싼 티가 나지 않습니다. 싼 티가 안 나가지고 정말 괜찮았고, 또 디자인도 그냥 깔끔하게 그냥 기본 긴팔 셔츠 느낌으로 딱 들어간 제품이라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포켓 하나 더 있는 거, 요거 디테일까지. 사실 이거 유니클로 이름 딱지 빼고 다른 브랜드 이름 넣어서 하면은 솔직히 모를 정도로 저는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39,000원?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까 그 와기 셔츠처럼 여름에 조금 더운 거 감수하고 팔 걷어서 그냥 입으시던가, 아니면 이것도 코디는 하의가 제가 생각했을 때 브라운 팬츠랑 약간 브라운 트라우저 계열, 너무 두꺼운 진 종류 말고 이런 트라우저 계열로 해가지고 브라운이랑 매치해도 이쁘고, 아니면은 그냥 블랙 트라우저류, 아니면은 약간 회색 빛깔 도는 거, 그런 것도 정말 매치 가능하니까 그냥 여러 방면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좀 얇은, 그다음에 약간 코튼 재질로 되어 있는 그런 팬츠들이랑 같이 매치하면 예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코스의 슬림 리브드 코튼 슬리브리스 탑입니다. 저번에 코스에서 갑자기 세일한다고 하는 거예요. 온라인, 오프라인 동시에 이제 세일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온라인으로 보고 그때 2개 사고 그다음에 오프라인 가서 2개 샀었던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그 4개 중에 첫 번째 제품이 요 나시인데, 이거는 제가 근무했었던 안성 스타필드 코스에 갔었다가 이제 거기에서 친한 매니저 누님 계셨거든요. 그때 근무하시길래 강매당했습니다. 제가 나시가 흰색, 검은색, 회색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거 말고도 약간 다른 색깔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거 입어보니까 그냥 여름에 뭐 바닷가나 그런 데 가서 그냥 이거에다가 진 같은 거 같이 입으면 또 이쁠 것 같았고, 또 아니면 나중에 아우터들 뭐 베이지 아우터나 그런 데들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 같이 매치를 해도 예쁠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기다가 이렇게 안에 받쳐 입어도 예쁠 것 같았거든요. 이거 아니면은 이건 사실 5월 달에 보여줄 제품인데 이런 느낌으로 이제 안에 이걸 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매치하면은 좀 더 이것도 포인트 되지 않을까 생각했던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사실 이게 색감이 색감이다 보니까 코디하기가 조금 어렵긴 한데 나름대로 조금 노력을 해봐가지고 다르게 좀 더 멋있게 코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네 번째 제품은 코스 포인텔 니트 코튼 셔츠입니다. 딱 봐도 코스에서 나올 법한 디자인이죠. 그래서 약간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나왔지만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밋밋한 기본 코튼 셔츠들보다는 다른 느낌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약간 흐르는 코튼이다 보니까 조금 더 두께감도 있고 무게감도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디테일적으로 보시면은 앞쪽에 포켓 이렇게 있는 거랑 아까 말씀드렸던 옆쪽에 선 들어갔던 이런 디테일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막 그렇게 무난한 그런 느낌은 안 드는데 조금 단정해 보이는 그런 이쁜 셔츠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만약에 코디를 한다면 저번에 차콜 스트라이프 팬츠랑 같이 매치를 하니까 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같이 매치하면은 이쁠 것 같았고, 같이 흐르는 듯한 슬랙스류들, 그런 슬랙스류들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고, 또 화이트 팬츠 그런 친구들이랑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좀 취향에 따라서 그렇게 코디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검은색이다 보니까 좀 그냥 무난무난한 컬러라 아마 하의류들 웬만한 것들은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제 다섯 번째 제품은 pleated 코튼 와이드 레그 트라우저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해외에서부터 제가 정말 사고 싶어 했던 그런 옷이었거든요. 사고 싶었던 거는 캐나다에서 블랙 컬러, 어떤 분이 입으신 걸 봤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사려다가 품절돼가지고 결국 못 샀습니다. 그래서 못 샀던 친구인데 한국에서 마침 4월에 세일한다길래 블랙은 안 했지만 그래서 화이트 하나 정도 있으면 또 좋잖아요. 저도 있지만 이 제품인데 이제 보면은 조금 그냥 코튼 트라우저예요. 그래서 약간 좀 하늘하늘한 그렇게 약간 바스락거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 친구여가지고 아주 미니멀하게 코디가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아까처럼 흐르는 그런 셔츠들이나 아니면 다른 조직감 안 들어가 보이는 그런 밋밋한 그런 자켓들 있잖아요. 그런 류랑 정말 찰떡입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이 옷이랑도 같이 매치하면은 솔직히 그냥 코디 끝이거든요. 그냥 뭐 워낙 다양하게 코디가 가능해서 범용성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습니다. 여름에는 아까 뭐 이런 셔츠나 뭐 밋밋한 그런 바스락거리는 그런 재질의 셔츠들 같이 매치하면은 어딜 가나 잘 어울린다. 그냥 이것도 치트키 바지죠. 그래서 미니멀하고 좀 단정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팬츠 아마 딱 괜찮으실 거예요. 그리고 추가로 저는 블랙도 샀습니다. 그거는 5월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코스의 Relaxed Textured Cotton 리조트 셔츠입니다. 이 친구인데 요즘 또 크롭 체크 셔츠가 엄청 유행하는 거 아시죠? 핀터레스트 감성으로 버뮤다 팬츠랑 같이 매치할 수 있는 그런 크롭 체크 셔츠들을 많이 입는데 요거는 그거랑 달라요. 그거는 좀 더 캐주얼적인 모먼트를 보여주자면 이거는 좀 같은 체크 느낌이긴 하지만 완전 조직감부터 다르고 그냥 미니멀한 체크 셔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산 이유는 온라인에서는 봤는데 오프라인에서도 있길래 이거 한번 입어볼까 싶어서 입었는데 너무 이쁜 거예요. 그리고 또 팔기 위해서 매니저님들과 친한 동료들이 하도 이쁘다 해가지고 그냥 바로 이것도 긁어버렸습니다. 그때 입었을 때는 나시에다가 같이 매치해서 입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또 이게 뭐 풀로도 되고 아니면 장가도 되고 이렇게 두 가지로 코디할 수 있어서 저는 다양하게 코디할 예정이고요. 이게 사이즈는 사실 제가 라지를 샀는데 조금 커요. 저랑 좀 스펙 비슷하신 분들은 미디움 사시는 게 아마 낫지 않을까. 근데 자기가 조금 더 큰 거를 좋아한다? 그러면 라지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제가 라지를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코디는 사실 미니멀하게 입고 싶다 하시면은 사실 저는 그냥 이거 이제 다 잠그고 하시는 거 추천드리거든요. 이것도 흐르는 재질이라 약간 슬랙스나 아니면 아까 제가 보였던 트라우저류들 그런 데에다 좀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제가 이제 블랙 스트라이프 팬츠랑 같이 매치를 했어요. 근데 그랬더니 너무 이쁘게 빠지더라고요. 플러스 거기다 로퍼 이렇게 하니까 딱 미니멀한데 포인트까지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정말 괜찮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제품 만약에 구매하신다 하면은 그렇게 미니멀하게 코디해 보시면 아마 재밌게 코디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다음은 노이즈의 leather big cross 토트백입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레더 토트백을 좀 오래 고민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제가 요즘 하는 코디들에 이런 토트백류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플러스 회사 다닐 때 그냥 깔끔하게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서 고민했는데, 그전에는 앤드로스 제품을 보다가 생각보다 너무 비싸서 고민 끝에 포기를 했고, 그냥 뭐 어디저디 둘러봤는데 이 제품 있길래 사람들 매는 거 보니까 이 정도면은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과감히 구매를 했었습니다. 보시면은 그렇게 막 싼 티가 나지도 않고 딱 괜찮거든요. 그래서 저렴한 느낌이 나지 않은 토트백이라서 저는 완전 만족했었고, 또 이게 커요, 생각보다. 큰데 안에 이제 보여드리면은 수납 공간이 되게 넓어요. 그래서 노트북이랑 그런 거 다 들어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안쪽에 여기도 포켓 있고 여기 넣는 부분도 따로 있고, 그래서 좀 공간이 넓습니다. 추가로 요거는 이제 크로스백 멜 수 있는 거를 주는데, 사실 저는 크로스백을 요거로 메고 싶진 않아서 굳이 지금 사용은 안 하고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약간 사회 초년생 분들 중에 이런 토트백 찾고 있으면은 가성비로 그냥 무난하게 요거 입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디는 사실 그냥 깔끔한 정장이나 아니면은 그냥 제가 즐겨하는 그런 미니멀류에다가 같이 매치하면 이쁘. 이제 여덟 번째 제품은 도프제이슨의 simple western hard leather belt입니다. 다들 아시죠? 사실 무신사에서 벨트 검색하면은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이 도프제이슨 제품이거든요. 근데 그럴만도 한 게 가격 보면은 그냥 24,000원.
치킨 한 마리 값 정도 그밖에 안 하는데 뭐 퀄리티는 물론이고 또 오래 사용할 수 있으니까 진짜 기본으로 입문하기 딱 좋은 웨스턴 벨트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약간 다크 브라운 느낌인데 제가 블랙 벨트밖에 없다 보니까 가격 싸게 올라왔길래 치킨 한 마리 과감히 포기하고 이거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디자인이 슬림해요. 그래서 굉장히 슬림한 웨스턴 벨트인데 약간 데님 같은 류에다가 같이 매치해서 포인트 주면은 딱 좋고, 또 여름 같을 때 그런 데님류에다가 이거 매치하고 이게 크롭된 거 입으면은 게임 끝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코디하면 좋기 때문에 깔끔하게 구매했습니다. 어쨌든 만약에 벨트 필요하신 분들은 진짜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아홉 번째는 이제 시그니처 멀티터 와이드 한 거죠. 나중에 이제 가디건 같은 데에다가 셔츠 같이 레이어드 해서 이런 팬츠들이랑 같이 입으면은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입으려고 이거 샀기도 했고, 여름에 미니멀한 느낌에다가 포인트 살짝 줄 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던 그 네이비 textured 코트 셔츠 있잖아요. textured 셔츠에다가 같이 매치하니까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너무 만족을 했습니다. 다만 이게 아쉬운 점이 잠고 입으면은 이 앞부분이 좀 많이 튀어나와요. 여기가. 그래서 뭐 여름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식으로 셔츠에다가 같이 매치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시그니처의 워싱 다트 와이드 데님 팬츠입니다. 사실 이거는 구매한 거를 조금은 후회하는 친구인데, 이것도 사실 산 게 핫딜이 떴어요. 단돈 16,000원. 근데 이거를 제가 막상 입으니까 뭔가 제 핏이 짤뚱하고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안 이쁘길래 난 이런 거는 좀 못 샀다, 잘못 샀다, 그냥 아낄 걸 그랬나? 라고 생각을 하지만 한편에서는 그래도 16,000원인데 지금 벌써 두 번 입었으니까 이미 넘었다, 그 값은 라고 지금 정진승리 중입니다. 또 이 제품은 코디를 말씀드리자면 사실 뭐 어디나 잘 어울리는 무난한 청바지의 제품이라 티나 그런 데다가 많이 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캐주얼로 <laughs> 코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4월 월간 스토리였는데요. 이번에도 생각보다는 많이 샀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래도 가성비 좋게 산 친구들이 좀 많으니까 나름대로는 만족을 하고 있고요. 또 5월에도 야무진 제품들 좀 많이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5월 월간 스토리도 격주 뒤로 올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어쨌든 이번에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음 컨텐츠에서 뵐게요. 지방.